네, 빌딩 PT의 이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동구 천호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PT 해드릴 매물은요, 사거리 코너에 있는 아주 가시성이 좋은 건물입니다. 1층에 편의점이 들어있을 정도로 상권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시세보다 저렴해서 금액도 합리적으로 나왔는데, 그럼 어떤 건물인지 위치를 보시고 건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호선 구분다리 역에서 도보로 약 7분 거리에 되는 곳에 있습니다. 자, 주변을 둘러보고 건물을 바로 보도록 할 텐데요. 주변은 현재 이제 안쪽에 동네 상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가 상부층에는 다세대 다가구, 1층에는 상가 이렇게 형성된 지역입니다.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현재 4층에 지하 1층인 건물이고요. 1층에 GS 편의점이 있고요. 2층에 사무실, 3, 4층 주택, 지하 사무실로 있고요. 현재 매각하기 위해서 명도가 진행 중에 있고요. 전체 명도 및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건물입니다. 그래서 시세보다 저렴해서 리모델링 공사 비용을 조금 태운다 하더라도 충분히 밸류업이 되는 그런 건물이기도 한데요. 우선 여기 이 건물 이쪽으로 쭉 나가면 대로변입니다. 그래서 대로변에서 꺾임 없이 쭉 들어오는 길이고요. 요 라인에도 이렇게 쭉 나가면 바로 대로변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도로가 8m, 6m인데 이 차도 많이 왕래를 하고 사람도 이쪽으로 가는 동선입니다. 그래서 상권이 1층 같은 경우는 임대 맞추기가 수월하고요. 이제 상부층 같은 경우는 학원이나 조그만 사무실로 이런 걸로 좀 맞춰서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건물을 좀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현재 우측에는 이 우리은행 ATM 기계가 있습니다. 자, ATM 기계가 이렇게 우리은행이 있을 정도면 상권이 양호하다는 뜻이겠죠. 자, 건물 우측 모습이고요. 주차장입니다. 주차 여기에다가 주차할 수 있고 또 좌측에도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편의점인데 1층을 다 쓰고 있고요. 현재 담배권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은 이 담배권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담배권이 있으면 기본 관리비가 5천 이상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붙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1층에는 공실 위험이 적다는 뜻이겠죠. 자, 여기 좌측에 주차가 가능하고요. 건물 좌측 모습입니다. 뒤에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인데 현재는 주차를 안 하고 이렇게 짐을 갖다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 후면 모습이고요.
뒤에 부분도 반듯하게 건물이 올라갔습니다. 외벽은 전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1층 지하이고요. 현재 명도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네, 벽 같은 곳은 다 페인트 마감을 다 필요할 것 같고요. 조명도 새로 해야 될 것 같고, 요 난간 교체, 바닥도 새로 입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샤시 부분도 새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2층 사무실입니다. 현재 2층 사무실은 임대가 되어 있고요. 네, 명도 가능합니다. 네, 3층이고요. 현재 주택으로 사용 중에 있고 명도 및 용도 변경 가능합니다. 네, 4층이고요. 4층에 두 개 호실의 주택이 있습니다. 네, 옥상입니다. 자, 옥상은 방수는 잘 마감이 된 것 같아요. 자, 옥상에서 이제 바라본 전경이고요. 주변에 다 다세대 다가구 주택 건물들이 있습니다. 옥상은 뭐 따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이런 난간 교체를 하면 좀 비용이 들어가니까 페인트 도장으로 충분히 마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는 옛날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창고로 쓰고 있는데 다 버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건물 개요를 말씀을 드릴게요. 한 층의 면적이 약 27평씩 올라갔습니다. 대지가 55.4평, 2종 일반 주거지역, 공시지가 9억, 연면적 138평, 용적률 196%로 2종에 맞게끔 다 지어진 건물입니다. 4층에 지하 1층, 주차 세대, 1989년도, 현재 매매금액 20억이고요. 자, 현재 임대료는 없습니다. 어차피 명도를 다 할 거기 때문입니다. 자, 이 건물의 은행 감정가는 22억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감정가보다 한 2억 이상 저렴한 건물이고, 고려할 점은 일단 리모델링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요. 3, 4층이 주택이기 때문에 이 3, 4층을 사무실로 임대를 놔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일 것 같습니다. 과연 여기가 3, 4층이 임대로 맞춰질 수 있을지. 물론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내놓으면은 가능성은 높습니다. 이런 부분을 염두하고 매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리모델링을 하는데, 리모델링을 해서 큰 돈을 쓰면은 사업성이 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뭐 엘리베이터 놓거나 막 대수선해서 전체 막 뭐 구조 보강을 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오히려 수익률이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하지 않고 그냥 부분적으로 최소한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value up 시키는 게 이 건물의 가치를 올리는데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건물의 투자 포인트는 일단 도로가 상당히 열려 있고 8m, 6m 코너에 가시성이 좋고, 또 건물이 반듯하게 올라갔습니다. 또 시세보다 저렴하고 도로가 넓고, 자, 이런 점이 이 건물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상세한 또 PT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를 연락을 주시면 또 자세하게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